테러바이트 휠 글리치의 두 번째 과정 알려드릴게요. GCTF를 이용할 건데 그 전에 이 원리를 아시는 분들은 그냥 쭉 따라 하시면 되고요. 처음 하는 분들을 위해서 오프레서 2를 준비해 주시고 다른 오토바이로 하셔도 상관없는데 조금 난이도가 높아집니다. 그 다음 이작본을 여기다 소환하시면 되는데 이 위치에서 이쪽을 바라보고 소환하시면 여기보다 조금 더 앞에 소환될 텐데 약간 후진해서 이 자리에 두시면 돼요. 그리고 친구의 이작본을 저쪽에다 두시고 휠 글리치 할 차량, 베니스 휠을 줄 차량 혹은 F1 휠을 줄 차량을 저기 옆에 준비해 주시면 돼요. 이때 이 차량과 친구의 차량과 친구의 이작본의 거리가 너무 멀면 안 되고요. 그리고 저 친구의 차량과 이작본이 너무 가까우면 저 파란 원이 안 뜨니까 요 점 주의해서 적당한 거리를 유지해 주세요. 지금 한 요 정도 위치면 딱 좋습니다. 이 상태에서 카지노 주차장으로 들어갑니다. 제가 설명란이나 댓글란에 올려놓은 작업을 추가하셨다면 이렇게 동그란 원이 뜰 테고요. 이 상태에서 엘리베이터에 가까이 간 다음에 카지노에 선택창을 두시고 엔터와 E를 동시에 눌러주세요. 이렇게 우측 하단에 다운로드 중이란 메시지가 안 뜨고 엘리베이터를 그냥 타버리면 제가 E를 너무 늦게 누른 거예요. 이렇게 되면 엘리베이터를 타고 다시 주차장으로 가시면 됩니다. 그 다음 다시 동일하게 E와 엔터를 동시에 누를게요. 이렇게 떨어지는 모션이 뜨면 성공한 겁니다. 그럼 이렇게 밖으로 나와질 텐데 다시 이작본에 있는 곳까지 가시면 돼요. 주차장에 도착했다면 지붕이 평평한 시민차를 찾아서 이작본 뒤에 주차해 주세요.
그리고 오프레서 2를 타고 이 자동차 지붕 위에 주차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주차를 완료했다면 P를 누르고 설정에서 그래픽에 들어가신 다음에 VSync를 2분의 1 온수로 바꾸고 스페이스로 적용을 하신 다음에 나오세요. 이 상태에서 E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오프레서에 내려질 텐데, 오프레서가 바닥으로 내려갈 텐데 F로 내리신 다음에 M 이동수단, 개인 이동수단 보관을 하시고 정비공을 통해서 테러바이트를 소환하시면 됩니다.
What you need, boss? Some wheels? I can bring 'em round.
테러바이트가 소환된 걸 확인한 다음에 M키를 누른 채로 친구의 F1 차량에 탑승을 합니다. 그리고 친구는 본인의 이작본에 가서 친구 및 조직원과 함께 입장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이작본 안에 들어갈 텐데 이 상태에서 친구에게 M 이동식 작전본부의 초대를 통해서 초대를 해달라고 하세요. 초대 메시지가 뜨면 방금처럼 삐링 소리가 날 텐데 이 소리를 듣고 한 5초 정도 지난 다음에 ESC로 끄고 얼른 핸드폰을 연 다음에 이작본으로 빠르게 들어갑니다. 이작본에 들어왔다면 친구가 이작본을 나가고 글리치하는 사람도 밖으로 나가시면 돼요. 그 다음에 친구는 M 이동수단에서 개인 이동수단 보관을 통해서 세션 내에 같은 차량이 두 대 있지 않게 하신 다음에 M 이동수단 개인 차량 요청으로 차량을 요청하시면 됩니다. 근데 소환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시간이 필요하니까 그 사이에 우리는 P를 누르고 설정에 들어간 다음에 그래픽에서 VSync를 꺼줄 겁니다. 한결 부드러워진 화면을 볼 수 있어요. M 이동수단 개인 차량 요청.
A few moments later.
차량이 나온 걸 확인했다면 텔레포트를 하셔도 돼요. F1 차량 같은 경우는 라이트가 없기 때문에 일반 개조점으로 가겠습니다. 휠에 들어가서 휠 유형을 원하는 걸로 바꾸시고 휠 색상을 원하는 색으로 바꾼 다음에 타이어를 원하는 디자인으로 넣으시고 방탄 타이어를 달고 연기를 원하는 걸 넣으세요. 모두 개조했다면 개조전 밖으로 나오신 다음에 여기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상태에서 게임을 끄거나 초대 세션으로 가시지 마시고 나이트클럽에 가서 원래 있었던 차고에 이 차량을 다시 넣어 주셔야 돼요. 매우 중요합니다. 4층에 있었으니까 4층에 넣어줄게요. 차량이 잘 들어간 걸 확인한 다음에 나이트클럽을 나가고 P 온라인 생성기에 갔다가 초대 세션으로 이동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휠 glitch가 적용된 테러바이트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쁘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봬요. 감사합니다.